En fait, sur la table, directement, t'as la tablette où tu peux commander ce que tu veux. C'est vrai, c'est vrai. Il y a le petit tiroir magique. Regardez les rues, je les trouve trop belles. Genre, on dirait que ça sort d'un animé, d'un dessin animé, je sais pas. Vous comprenez pourquoi j'aime bien la Corée? Genre, il y a toujours un bon mood comme ça. Waouh. Vraiment, je tombe amoureuse de ce pays. Je pensais pas dire ça. Mais je crois que je l'aime plus. Mais en fait, c'est le seul pays où je peux sortir la nuit et pas me sentir en danger. Et malheureusement, dans tous les autres pays, je suis en danger. Vraiment, la Corée, c'est différent. Moi, mon petit dîner, c'est un de mes meilleurs que j'ai fait en Corée. Parce que, pas forcément pour le goût, mais pour le mood et comment je me sentais pendant que je mangeais et comment je me sens après avoir mangé. Je me sens bien, je me sens trop bien dans ce pays. Il faut même pas pitié. Regardez comment c'est peaceful dans la rue à 23h. Et je me sens safe. C'est pas une phrase de dingue, ça? Juste pour ça, juste pour avoir cette liberté de pouvoir sortir le soir, et ben ça vaudrait le coup de déménager.
한국에선 정말 이래도 된다고?
나 이제 프랑스로 안 갈래.
여기 한국에서 평생 살고 싶다고 돌연 통보하는 프랑스 여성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겪은 일들이 너무 충격적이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녀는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었길래 이렇게 당황시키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온 지젤이에요. 프랑스 하면 다들 에펠탑과 파리를 떠올리시겠죠. 저는 프랑스 남부에서 중학교 수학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달 전 한국에서 개최하는 교육혁신 관련 세미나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을 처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3년 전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했었고 그때 룸메이트였던 진아라는 한국인 친구가 있었습니다. 진아는 제가 호주에 처음 도착했을 때 어린이집 교사로 일할 수 있는 파트타임 일자리도 알아봐주고 차에 대해 잘 모르는 저를 위해 중고차 구매도 같이 가서 알아봐주고 은행 볼일을 볼 수 있게 통장 개설까지 정말 많은 도움을 줬던 친구였어요. 처음엔 사실 한국인이라고 하길래 저는 진아와 조금 거리감을 두었어요. 왜냐하면 제 언니가 예전에 아시아계 일본인으로 추정되는 남성에게 몰래카메라 피해를 당한 적이 있어서 저는 아시아 남성들에 대해 좋지 않은 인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시아인들은 다 변태라는 편견이 있었죠. 그래서 처음 진아를 만났을 때도 경계심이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진아는 항상 필요한 순간마다 나타나 도움을 줬고 아시아인 모두가 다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서 저는 진아에게 결국 마음을 열게 되었어요. 그런 인연 덕분에 저는 언젠가 한국이라는 나라에도 한번 가보고 싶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마침 이번 세미나가 한국에서 개최된다는 소식을 듣고 진아에게도 한국에 간다고 연락을 했더니 진아도 엄청 기뻐하더라고요. 진아는 연차 쓰고 서울로 올라올 테니 얼른 만나서 그동안 못한 이야기들을 나누자고 했어요. 덕분에 저는 잔뜩 기대를 안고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렇게 약 12시간의 비행을 하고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때의 기억에 다시 또 누가 나를 찍는 거 아니야 하는 긴장감도 있었고 치안이 안 좋은 거 아니야 하는 불안함도 있었는데 게이트를 나온 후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깨끗한 환경과 치안 그리고 인프라에 놀랐습니다. 여기는 제가 그동안 경험한 공항과 달리 엄청 밝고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쾌쾌한 똠양꿍 냄새 같은 찌른내가 안 나고 쾌적했어요. 휘둥그레 놀래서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돌아보니 공항 안에는 외국인 여행객들을 반겨주며 안내해주는 최첨단 로봇들이 있었습니다. 테슬라봇이라고 적혀있던데 아직까지 이걸 상용화해서 이미 쓰고 있는 걸 처음 보니 정말 충격 그 자체였어요. 그렇게 저는 감탄하며 로봇들의 안내를 따라서 입출국장까지 도착했고 QR 체크인이라는 편리한 입출 시스템으로 빠르게 게이트를 통과했습니다. 게이트를 통과하니 정말 놀랄 수밖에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테슬라봇이라는 이 로봇은 청각장애인도 고려해 터치스크린도 키 높이를 고려한 높이에 위치해 있었는데 이것을 통해서 한국의 지금 날씨 그리고 최대 3일치까지의 기상 상황을 알려줬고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맞춰 추천을 해주기 위해 여행자의 성별, 나이, 그리고 관심사 예를 들어 한국의 음식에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한국의 예술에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한국의 자연 풍경에 관심이 있는지 제 관심에 따라 정보를 나눠서 관광지, 먹거리 등 다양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었고 제 질문에 응답까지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마치 한국만 2050년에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얼마 전 두바이 세미나에 방문했을 때 도하공항은 크기만 컸지 횡하면서 면세점만 즐비해서 푸드코너를 찾는 것도 화장실을 찾는 것도 힘들었던 기억이 떠올랐거든요. 물론 제가 새벽에 도착한 시간이라 그런지 게이트를 넘어서 갈 때 물어볼 인포 직원도 없었고 환승을 위해 엄청난 인파가 공항에 도착하는 것에 비해 다들 어디로 갈지 우왕좌왕해서 저 또한 정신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인천공항 안에는 자율주행 기능을 활용해서 스스로 청소를 하는 로봇도 돌아다니고 또 여행객들이 휴게 공간에서 음료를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이동식 로봇 서비스까지 있었습니다. 게다가 공항 안에 의료시설, 백화점, 호텔, 심지어 사우나까지 있다는 말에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사우나라니요? 저는 북유럽 여행을 갈 때마다 거기 건식 사우나가 진짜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호주에서 진아는 늘 한국의 사우나는 유럽의 가격도 그것의 절반도 안 하는데 탕과 사우나 그리고 먹거리까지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다고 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저는 점점 아까의 불안함과 걱정들은 잊고 이번 한국의 세미나 후 일정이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공항이 마치 영화에서 보는 미래 도시처럼 느껴졌습니다. 공항에서 이것저것 구경하고 싶었지만 세미나 참석을 위해 버스를 타러 이동했습니다.
세미나는 한국의 코엑스 라이브 플라자에서 진행되었는데 바코드를 찍자 나타난 스크린에서는 제 좌석의 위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행객들에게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현대적이고 스마트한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버스는 한국의 프리미엄 버스라고 했는데 역시 이름값을 하더라고요. 일반 버스에 비해서 정말 넓은 좌석과 확실한 개인 공간이 제공되었고 시트는 reclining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아주 푹신푹신했습니다. 무엇보다 동남아 어느 국가를 방문해도 나던 공통적인 이상한 냄새가 안 났고 시설이 정말 새 것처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더라고요. 게다가 정말 놀랐던 건 좌석마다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는데 TV를 볼 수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휴대폰을 연동해서 스크린으로 볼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무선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있어서 가는 길에 세미나 자료도 노트북으로 미리 정리할 수 있었고 전원 포트도 있어서 휴대폰도 계속 충전해 둘 수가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볼 수 없는 처음 보는 서비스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버스가 출발하자 몇몇 사람들은 안락한 좌석에 앉아 눈을 감고 이어폰을 착용한 채 편안히 잠을 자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각자 귀중품을 그냥 방치한 채로 두는 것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저런 식으로 물건을 방치한다면 소매치기 범들이 분명 가져갈 게 너무나 뻔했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이런 안전한 환경에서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제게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버스는 코엑스에 도착하였고 저는 미리 와있던 진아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진아는 오는 동안 힘들지는 않았는지 불편한 점은 없었는지 물어보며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세미나를 끝내고 저는 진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원래는 호텔을 예약하려고 했었는데 진아가 자기네 집에 가서 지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진아가 불편할까봐 괜찮다고 사양했는데 호텔로 가면 정말 서운할 거라고 말해서 저는 결국 진아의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짐을 대충 정리하고 나니 진아가 꼭 가야 할 곳이 있다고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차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이동하는 내내 창밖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도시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한강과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예뻤습니다. 그렇게 차를 타고 한 식당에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였습니다. 진아는 곧장 식당 앞 기계에 번호를 찍더라고요. 왜 번호를 찍느냐고 물어봤더니 식당 순서대로 번호를 입력하면 핸드폰으로 알람이 온다고 했습니다. 저는 밖에서 다리 아프게 계속 줄을 서야 하나 생각했었는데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다른 볼일을 보러 갔다가 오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한국은 IT 강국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변을 구경하다가 웨이팅 알람이 와서 식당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간 식당은 바로 삼겹살 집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독일의 슈바인학센을 정말 좋아했는데 이날 이후로 제 인생 고기는 삼겹살로 바뀌었어요. 예전에 진아가 SNS에 사진을 올렸을 때 나중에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글을 남긴 적이 있었는데 그걸 기억하고 있었나 봐요. 진아의 세심한 배려에 너무 놀라기도 하고 저를 배려해주는 마음에 정말 감동했습니다. 식당 안에 들어가서 보니 테이블이 꽉 차 있었습니다. 잠시 후 진아가 주문한 고기가 나왔고 저는 그 맛이 정말 궁금했습니다. 판 위에 고기를 굽기 시작하자 잠시 후에 직원분이 주전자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이나 뭔가 마실 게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주전자를 판의 테두리에 있는 구멍에다 붓더라고요. 동그란 불판의 가장자리에 왜 홈이 파여 있을까 궁금했는데 직원분이 그곳에 뭔가를 붓는 것을 보고 그제야 알았습니다. 주전자 안에는 계란물이 들어있었고 불판 홈에 부으니 잠시 후 맛있는 계란찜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저는 연신 신기해서 감탄을 했더니 그 모습을 본 진아가 싱긋 웃었습니다. 불판 위에 구워진 고기는 정말 맛있었어요. 그렇게 고기만 먹고 있는데 진아가 저에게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며 알려주었습니다. 상추라는 풀 위에 고기를 올리고 위에 쌈장이라는 소스를 같이 먹으면 된다고 알려주었어요. 처음에는 무슨 맛일까 했는데 진아가 알려준 대로 먹으니 고기만 먹었을 때와 맛이 아주 달랐습니다. 야채와 고기를 함께 먹으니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게다가 테두리에 부은 계란찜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궁금했던 김치도 먹어봤는데 의외로 많이 맵지도 않고 맛있었어요. 고기와 같이 먹으니 느끼함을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에는 맛있는 먹을 것이 정말 많다고 들었는데 그 말이 왜 나온 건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내일 일정을 이야기하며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 새벽길 골목을 걷다가 하수도 뚜껑이 살짝 열린 곳에 발이 빠지면서 구두 굽이 부러졌습니다. 당황한 저는 절뚝거리며 걷고 있었고 진아가 괜찮냐며 다급히 물었습니다. 제가 구두가 망가졌다고 말하자 진아는 집에 운동화가 있다며 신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신어보니 사이즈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진아는 핸드폰을 내밀며 원하는 색상과 사이즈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지금 주문하면 내일 새벽에 도착할 거야 라는 말에 저는 농담인 줄 알았지만 정말 다음날 새벽 문 앞에 새 운동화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경악했고 진아가 보여준 택배 도착 인증샷과 문자를 보며 믿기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하려고 진아와 자리를 비운 사이 제가 두고 간 가방이 사라진 걸 발견하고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여권까지 들어있었기 때문에 너무 당황했는데 그때 교복을 입은 한국 여고생 두 명이 다가와 혹시 이 가방 찾으세요? 라며 내밀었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자리를 비운 뒤 가방이 떨어져 있는 걸 발견하고 가게 직원에게 맡겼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따뜻한 배려에 너무 놀라고 감동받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시민의식이 다르다는 걸 실감한 순간이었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진아와 함께 남산타워에 올라가 야경을 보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불빛이 마치 별처럼 반짝이는 장면 앞에서 저는 감정이 북받쳐 올랐고 그 순간 프랑스에 있는 제 남자친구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그러다 저는 무심코 나 여기서 살아보고 싶어라는 말을 내뱉고 말았습니다. 잠시 정적이 흐르고 남자친구는 당황한 듯 뭐라고? 라고 되물었습니다. 저도 순간 놀랐지만 그게 제 진심이었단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엔 너랑 같이 다시 와서 이곳을 함께 느껴보고 싶어. 넌 분명 여기서 살고 싶어질 거야. 지금도 가끔 그날의 밤을 떠올리면 한국의 그 자유롭고 안전한 분위기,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어디서도 보기 힘든 선진 시스템이 너무 그리워집니다. 만약 진아를 만나지 않았다면 저는 아직도 한국이 북한과 붙어있는 분단 국가이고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위험한 나라라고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제가 만난 어떤 나라보다도 더 따뜻하고 살기 좋은 곳이라는 걸요. 이 여행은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젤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다시 한번 자랑스러움과 감동이 밀려오지 않을 수 없었어요. 지젤이 경험한 한국의 모든 순간들, 세계 최고의 인천공항 밤에도 안전한 거리, 이 감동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바로 더 멋진 대한민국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사지기 소희였습니다.